그때 예수님께서 당신이 기적을 가장 많이 일으키신 고을들을 꾸짖기 시작하셨다. 그들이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불행하여라, 너 코라진아. 불행하여라, 너 벳사이다야. 너희에게 일어난 기적들이 티로와 시돈에서 일어났더라면 그들은 벌써 자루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회개하였을 것이다. 그러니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는 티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그리고 너 가파르나움아, 네가 하늘까지 오를 성 싶으냐? 저승까지 떨어질 것이다. 너에게 일어난 기적들이 소돔에서 일어났더라면 그 고을은 오늘까지 남아있을 것이다. 그러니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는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먼저 일독서를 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물에 잠겨 있다가 건져져서 임금의 자녀로 등극하는 존재, 모세죠. 이 모세는 신앙인들을 상징적으로 드러냅니다. 세례라는 물에 잠겨 있다가 건져져서 하느님이라는 임금의 자녀들로 등극되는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물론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죠? 그건 세속적으로 그렇게 된다는 것이고 형식적으로 그렇게 되었다는 것이고, 하지만 이제 본질적인 모세의 여정은 이제 자기가 몸담고 있던 그런 세속의 임금의 자리를 도리어 내어놓고 밖으로 나갔다가, 심지어는 죄인으로 밖으로 나갔다가 다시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고 진정한 여정을 시작해야 하는 입장에 놓여 있습니다. 광야의 여정을요. 그것 또한 우리의 삶을 상징적으로 드러내죠. 우린 세례를 받지만 그, 즉 그걸로 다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오히려 세례받고 난 뒤에 또 죄를 짓고 또 그 수많은 여정을 통해서 마침내 하느님에게 다시 마음을 돌이키게 됩니다. 그게 진정한 회개의 과정이고 결단의 과정이고 그때부터 진짜 신앙의 삶이 본질적으로 시작되는 거죠. 자, 이제 복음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예수님이 꾸중하는 이유에 대해서 두 가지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회개하지 않는 게 가장 핵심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회개라는 주제를 잘 다루어야 됩니다. 도대체 뭐가 진짜 회개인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모세가 물에 빠졌다가 건져진 그 사건 자체가 회개인가? 그건 자기가 어떻게 한 게 아니죠. 예. 자기가 진짜로 해야 됐던 것은 부르심을 받고 할래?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입니다. 그때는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거죠. 지금 아기 상태에서 물에 빠졌다가 건져지는 거는 뭐, 그건 뭐 강아지라도 그렇게 되는 거고 뭐 고양이라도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죠? 하지만 회개라는 것은 그래서 자동적으로 되는 어떤 영역이 아닙니다. 세례받았다고 회개되었다. 아니에요. 회개라는 것은 우리의 내면 안에서 뭔가가 실제로 바뀌어야 하는 겁니다. 그럼 뭐가 바뀌어야 되는가? 잠깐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끌림이 바뀌어야 됩니다. 이건 사실 제가 수도 없이 얘기했던 건데 우린 돈 좋아합니다. 그죠? 예, 세상을 좋아합니다. 세상에 끌립니다. 세상의 안락한 상태, 편안한 상태, 세상에 맛있는 것, 좋은 여행지, 예쁜 옷 다 끌립니다. 그게 안 끌린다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안 끌려서 다른 걸 선택하는 사람은 오히려 좀 의심해 봐야 됩니다. 이 사람 뭐 이상할 것 같습니다. 다른 꿍꿍이가 있든지. 그러니까 세상이 진짜 싫어서 신학교에 가면 큰일 납니다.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세상이 진짜 싫어서 신학교에 가면 뭔가 이상한 다른 속내가 있는 겁니다. 뭐 남자를 좋아한다든지 남자가 뭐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런 케이스도 예? 뭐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세상에 끌리지만 그걸 포기할 정도로 다른 데에 더 끌리는 상태, 그게 진짜 회개의 상태인 겁니다. 자, 그렇다 치고 넘어갑시다. 그래서 그 회개를 그들이 하지 않았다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그럼 세상 모든 사람들이 사실은 다 회개를 해야 하는 입장인데 누구나, 누, 누구나 할 것 없이 회개를 해야 됩니다. 예, 우리는 이 지상에 살아가는 동물적인 차원, 동물적인 차원에서 우리를 좋게 느끼게 만들어주는 것들을 넘어서서 시선을 다른 데로 돌려야 하는 가장 기초적인 회개, 누구나 해야 하는 회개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그 회개를 돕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은총의 작용이 벌어지고 있는데도 안 한단 말입니다. 마치 예수님이 당신 고향 마을에 가서 그들이 자신을 받아들이지 않고 메시아를 받아들이지 않아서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것을 보고 의아해 하신 것과 같습니다. 아니, 이 동네 사람들은 오히려 더 주님을 받아들이고 마음이 열려있고 더 영적인 것에 깨어 있어야 마땅할 텐데 그렇게 안 되니까 이상하게 느끼는 거죠. 빛이 더 강한데 그 빛을 못 받아들이는 것과 빛이 아무것도 없는 캄캄한 곳에서 저 끝에 촛불 하나가 있어서 그걸로 빛을 감, 감지해야 하는 상태는 완전히 다른 거죠. 그 사람, 촛불 하나밖에 없는 사람은 정말 시선을 딴 데 두고 있다가 못 볼 수도 있는 입장이지만 빛이 환한데도 자기 눈을 질끈 감고 그 빛을 안 보려고 기를 쓰고 있는 사람들은 나중에 더 큰 벌을 받게 되는 입장에 처하는 겁니다. 더 많은 은총에 허락되어 있었으니까. 그 은총을 무엇이라고 부르느냐? 기적이라고 합니다. 기적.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기적을 또 살펴봐야죠. 우리가 일상적으로 이해하는 기적은 뭐 그런 겁니다. 파티마의 기적, 해가 올라 솟았다가 뱅글뱅글 돌았다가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아니면 뭐 그죠? 우리 왜 가톨릭계 이단 있잖아요. 그죠? 성모상에서 눈물이 찔찔, 피가 찔찔, 뭐 땀이 찔찔, 뭐, 뭐 그런 것들을 두고 우리는 기적이다. 근데 사실은요, 진짜 기적은 우리 눈에 보이는 그런 형태로 우리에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진짜 기적은 이렇게 설명하면 이해가 쉬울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죄 없는 하루 자체가 기적입니다. 아무런 사고 없는 하루 자체가 기적입니다. 얼마 전에 비가 많이 왔죠. 그죠? 하늘이 막 구르릉 구르릉 막 난리 났습니다. 그죠? 일본 어떻게 된지 보셨죠? 수압이 높아져가지고 도로 자체가 펑 하고 터져버렸습니다. 네. 또 사건 사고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뭐 누구가 누구를 죽이고 사십 대 남자가 뭐 부모를 죽이고 막 이런 험악한 세상에서 안 죽고 살아 계신다는 것만 해도 기적인 겁니다. 내가 오늘 차를 타고 집에서 나와서 성당까지 오는데 별일이 없었다는 것 자체가 기적인 겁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자녀로서 사실 어마어마한 보호를 받고 살아가는지도 모릅니다.
언제 그걸 알 수 있을까요? 그 빛이 잠깐 꺼지고 내가 수많은 위험, 특히나 영적인 위험에 노출될 때 그제서야 알겠죠. 그 전까지는 내가 기적 속에 사는지도 모르는 겁니다. 여하튼 티로와 시돈, 코라진과 벳사이다, 이 모든 고을들, 카파르나움이 다 그와 같은 상태였던 겁니다. 자, 여기서 또 재밌는 걸 발견할 수 있습니다. 뭐죠? 심판에도 깊이가 있다는 겁니다. 티로와 시돈이 너거보다는 낫다. 그러나 둘 다 심판의 대상임에는 틀림이 없다. 그러니까 영적인 영역 속에는 깊이와 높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아도 아주 낮은 단계에서 놀 수 있습니다. 그저 나는 적어도 죄는 안 지었지롱 하고 미사나 겨우 나오고, 그 미사 나오는 데서 딴 사람보다 나는 평일 미사 좀에 나왔지 하는 수준에서 그냥 간당간당하게 노는 수준의 은총의 상태를 유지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더 높이 나아가기 위해서 자기를 십자가의 희생에 내어 바치고 열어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끝도 없이 오르기 시작할 거고, 이제 그 반대가 오늘 서술된 거죠. 야, 너희들 중에 심판받는 존재들이 있는데 차라리 티로와 시돈이 낫다. 너희 코라진과 벳사이다는 큰일 났다. 더 많은 보호와 더 많은 자비와 더 많은 은총 속에 살아갔음에도 기적 그 자체 속에서 어마어마한 기적들을 목도하고 목격하고 느끼면서 살아갔음에도 회개하지 않은 너희들의 죄가 더 크다. 자, 그래서 등급이 있다는 겁니다. 밑으로도 위로도. 마찬, 위로는 알죠, 그죠? 너는 작은 일에 충실했으니 열 고을을 맡을 것이다. 너는 다섯 고을을 맡을 것이다. 우리가 갖고 있는 달란트와 은총의 능력치만큼 하늘나라에서는 더 많은 즐거움이 예비되어 있는 겁니다. 그냥 식당에서 음식 먹고 나오면서 그 밀크커피 한 잔 마시고 아이고 맛있다 하는 사람하고 커피 종류를 산미가 어떻고 로스팅 정도가 어떠니 저떠니 원두는 어디 산이니 이거를 실제로 알아서 그걸 느끼는 사람하고는 다르겠죠. 참외도 그죠? 요런 참외가 있고 저런 참외가 있을 거 아닙니까? 얼마 전에 제가 만난 분은 신부님 저는 참외가 다 맛있는 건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카대. 예. 지금까지 도시에서 사 먹던 참외는 다 물러 터진 거, 어? 주글주글해진 거. 그리고 여기에서 먹는 참외는 삭삭 아삭아삭.
그 맛을 아나 말아. 저 도시, 도시 촌 사람들이 우리같이 이래 성주 국민들이나 알지, 그죠? 예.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착각이라는 영역입니다. 착각. 바로 가파르나움의 입장에서 우리가 살펴봐야 하는 거죠. 가파르나움은 자기가 되게 높은 줄 알았던 겁니다. 가파르나움은 지가 성당에 뭐 할 때, 어, 건축할 때 막 같이 막 도움도 줬고 돈도 많이 냈고 막 기도도 열심히 하고 평일미사도 안 빠지고 이러니까 지가 되게 높은 자리에 있는 줄 알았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얘기하죠. 너 가파르나움아, 네가 하늘까지 오를 성 싶으냐? 이 하늘까지 오를 성 싶으냐라는 감각은 인간들이 창조해내고 만들어낸 영역 속에서의 거룩함인 겁니다. 실제 거룩함은 일도 없는 거예요. 거룩함이 있기는커녕 오히려 이런 거지. 야, 네 그 성당 가봤나? 그 저 경주의 충효 성당이라고 있는데 그 벽에 보면 어? 손을 이렇게 진하게 탁 찍어갖고 그거를 그 딱 걸어놨다. 그 내 이름 있다, 내 이름. 뭐 이런 겁니다. 자기가 뭐 어마어마한 걸 해가지고 딱 드러나게 사람들 편하게 딱 붙여놨다 이겁니다. 예. 근데 실제 그 마음 속에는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있고 은근한 교만이 있고 허영까지 같이 들어있는 겁니다. 하느님이 보시기에는 쓰잘데기 없는 영혼인데 지가 생각하기에는 아이고 내가 성당 짓는데 커다란 일조를 한 영혼이지 하고 자기를 하늘 높이까지 드러높이는 겁니다. 네가 하늘까지 오를 성 싶으냐? 도대체 네 마음속에 뭐가 있는지를 너는 알고 있느냐? 보기나 했나? 식별할 수 있느냐? 뭐가 옳은 일인지, 뭐가 정말 하느님 앞에 드러난 일인지, 성경에서 왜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고 하느냐? 넌 끊임없이 자랑하지 않았느냐? 너 같은 영혼은 세상에 수두룩 빽빽하다. 도토리 키재기 하고 있다. 실제 내가 거룩하게 보는 영혼은 숨어 있다. 아무도 모르게 그만이 갖고 있는 고충 속에서, 그만이 견뎌내는 신앙 속에서, 절대적인 회개 속에서 하느님을 찾고 끊임없이 노력하면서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다. 헌데 정작 그 영혼에게 물어보면 자기는 그럴 자격이 없다고 얘기한다.
하지만 다른 영혼들은 지가 뭐라도 되는 양, 지가 천사 바로 직전이라도 되는 양, 쪼매난 일 하나 했는 거 가지고 엄청 자랑을 하고 실제 자기의 어두움은 저 깊숙한 곳에 묻어두고 고백하지도 않고 꺼내지도 않고 용서받지도 않고 아무도 모르겠지, 이건 아무도 모르겠지. 그렇죠. 사람들 중에는 모르겠죠. 하지만 하느님이 모르실까요? 아시겠죠. 네가 하늘까지 오를 성 싶으냐? 저승까지 떨어질 것이다. 그래서 이 가파르나움에도 같은 심판이 선언됩니다. 그리고 오늘 복음 환호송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오늘 너희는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